여러분 안녕하세요. 베로 유튜브의 베로입니다. 오늘 바로 배틀 그라운드입니다. 빠밤. 자, 그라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라운드 어디선가 연연히 전해순이 생기며 으차 으차 어른이 뭐 누구보다 다르게 남들과 다르게 남들과 다르게 누구보다 다르게 남들과 다르게. <laughs> 여러분, 자, 한번 제가 일 등을 하면 어떻게 어떤 상을 주어주실지. 여러분, 딱 일 등을 하면 그거 해주세요. 딱 일 등을 만약에 하면 자, 그거 그 뭐냐 그 구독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하겠습니다. 빰빠람 빠람 빠람 빠람. 됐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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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인원수가 이렇게 많았어요. 인원수가 이렇게 많아서요. 헤, 헤. 자, 그럼 부트캠프 갈까요? 부트캠프 갑시다. 용감하게 부트펀 부트캠 아, 캠프 가야 되지 않을까. 일단 짤파밍하고 가자. 뭔가 안 갈만한 집. 빰빰 마라람 빠람 빠람 빰빰 빰빰 빠람 빠람 빰빰 빰빰 빰 빰. 누구 없겠지? 뭐야, 집 아니야? 집 아니요? 집인 것 같은데. 야, 잠시만, 미안! 걸어서 가자. 어, 잠시만. 어?
그렇다. 총소리 나네? 부트캠프 나와봐요. 일단 여긴, 자, 짤파밍 오는 얘들 제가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류탄 필요하죠? 총이 자주, 자주 보이더라. 빰! 빰! 빠람! 빰! 빰! 어, 부스스? 어? 제가? 왜요?
Good to see you. You wanna dance? How do you come? Come to me.
자, 나는, 나는 누구보다 바르긴 합니다. 다르겠지. 누가 때려도 나는 못돼.
I don't need any money now. I want.
이제 부트, 부트캠프를 가야겠죠? 오! 삼뚝! 삼뚝 나와버리네? 어? 뭐야, 이 녀석. 짤파밍이었나봐요, 쟤도. 들어가버리고. 카메라 바꿔주고.
솔직히 어떻게 관리하는지 물어보고 싶죠? Remember this.
얘 좋네. 총 좀 갖고 있구만. 좋은 친구야. 오케이, 저격총이고. 누구도 날 이기지 못한다. 자, 부트캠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딱 이게 바로 고수 아니겠습니까? 아니, 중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아직 중수입니다. 오케이, 다 왔다, 부트캠프. 일단 지금은 사람이 없을 거예요. 지금 사람이 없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치료를 하고 좀 가자.
야, 가자, 가자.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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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이 산만, 이 산 넘어. 어, 부트캠프 다 왔는데? 이제 카, 카, 카고 없, 있었으면 좋겠다. 카고. 카고만 있게 해주세요, 제발. 카고, 캐구뽀에 카고. 와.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봄봄봄봄봄. 오? 어? 발견 완료. 어디가? 닌 내 손에. 어디 있노? 제발 카고? 어이씨, 깜짝이야. 갑자기 오면 어떡해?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오케이. 반동 없는. 아, 카고 없나요? 카고 없나요? 어우씨. 갑자기, 나 갑자기, 갑자기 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다시 새로운 걸로. 우와, 갑자기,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캐구 남았으면 좋겠다. 제발 카고 팔, 어? 어? 뭐네? 레고 귀여워라.
안 보이네? 여러분, 안 보여요. 어, 저기 안 좋다. 가자, 저쪽으로. 저 산 너머 멀리까지, 저 산 넘어서 멀리까지 가자. 어? 어? 한번 깔, 깔아주고, 깔아주고,
应该把他们甩掉了吧？
깔아주고,
吓死了！
저기 간다. 오씨. 아, 얘, 얘, 이거 내가, 내가 못 봤어. 이걸 내가 못 봤다고. <laughs> 이걸 내가 못 봤어. <laughs> 어, 진짜. 언니! 언니! 이거 너무 너무한데? 여러분, 오늘 영상까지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잘하셨, 잠깐 잘했어요? 그럼 구독과, 구독, 구, 구독과 좋아요. 못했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